자, 이제 슬픈 론도 양손 한번 볼게요. 자, 도샵, 라, 왼손은 파샵 이렇게 시작하겠죠? 왼손은 약간의 론 레가토로 이렇게 연주가 들어갈 거예요. 작게. 네, 그 다음에 그 41페이지에 또 A가 또 나오죠? 자, 한 옥타브 올려서 똑같이. 자, 여기서 미 먼저 나오니까 이거 좀 크게 치셔요. 자, 42페이지 또 A가 나오죠. 이번에는 다시 내려와서 여기도 첫음이 크게 이렇게 양손 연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